안녕하세요. AAO 박기범입니다. 오늘은 오사카 쇼핑 가이드 영상들을 컨텐츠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영업 기밀에 가까운 정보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는 이제 오사카를 기반으로 샵들에서 뭐 인터넷에서 바잉을 해서 이제 한국 분들에게 좋은 제품들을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샵인데, 제가 엄청 발품을 많이 팔거든요. 바잉을 제가 다 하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게 얻었던 정보들을 오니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다 풀기로 했습니다. 이제 오사카 하면은 정말 많은 스팟들이 있잖아요. 쇼핑 스팟들이 뭐 우메다, 한큐 백화점이나 그리고 뭐 그랜드 프론트 오사카, 루크와, 남바, 신사이바시 많은데, 뭐 그 중에서도 이제 한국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팟은 오렌지 스트릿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처음으로 소개드릴 이제 스팟은 오렌지 스트릿. 진짜 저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저는 없다고 자신하거든요. 일본 사람이라도 제 영상만 보면은 오렌지 스트릿 쇼핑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진짜 엑기스만 뽑아서 동선도 잘 짜가지고 편하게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 그냥 잡고 오렌지 스트릿 이렇게 쫙 돌아도 하루 종일 볼 수 있거든요. 샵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몇 년간 편집샵을 운영하면서 바잉을 하고 있는 제가 꼼꼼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난바 요츠바시선에 내려서 걸어서 오렌지 스트릿 그 메인 쪽으로 갔거든요. 그 동선으로 제가 이렇게 안내해 드릴게요. 1번이 이제 LHP 오사카라는 편집샵이거든요. 여기가 사실 한국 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일본에서도 인지도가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여기 진짜 추천드립니다. 왜 추천드리냐면은 우선 첫 번째로 니들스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지금 니들스 별주 제품들이 1층에 엄청 많아요. 입구에서부터 쫙 이렇게 걸려 있는데 특히 인기 많은 블랙 색상 라인들도 꽤 많거든요. 색상도 많고 다른 제품군들도 되게 많아서 입어보시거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여기가 좋은가 2층에 가면은 유니크한 브랜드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도 잘 못 볼 정도로 웬만한 샵들이 취급하지 않는 제품들, JW 앤더슨, 그리고 로아, 스톤 아일랜드, 아픽스나, 그리고 발렌시아가 선글라스가 있더라고요. 저는 발렌시아가가 그렇게 샵에 들어가 있는 거는 처음 봤어요. 사실 요거 샵 하나만으로도 괜찮은 제품들이, 브랜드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최근에 알게 됐는데 자주 갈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좋았던 거는 일본에서도 사실 별로 유명하진 않거든요. LHP의 오리지널 브랜드들이 1층에 이렇게 쫙 깔렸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발렌시아가 느낌? 그런 색상도 약간 빈티지가 섞여 있으면서 해진 디테일들 그런 게 너무 예뻤고, 워싱도 잘 들어가서 좀 자연스러운 빈티지 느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몇 개 입어봤거든요. 화이트랜드라는 데님 팬츠를 입었었는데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좀 기장이 길어가지고 좀 곱창이 많이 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핏이 너무 예뻐서 저도 그 착샷을 인스타에 올리니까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브랜드냐, 가격이 얼마냐. 가격은 거기 샵에서 구매하시면은 면세 받으시면 17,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단케슈니라는 이것도 이제 LHP의 오리지널 브랜드인데 티셔츠 종류들이 너무 예쁜 게 많았습니다. 가격대는 이제 면세 받으시면 10,000엔에서 12,000원 사이 정도로 있었는데 약간 박시한 오버사이즈의 티셔츠에 어떤 워싱감이나 그런 게 너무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서 핏도 예쁘고 뭐 가격대는 싼 편은 아니지만 한 번은 가셔서 입어보시면 너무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아, 일본 브랜드 이런 것도 있구나 라는 느낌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게 또 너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옆으로 가시면 이제 빌리즈라는 신발 매장이죠. 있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에 빌리즈도 유니크한 신발들이 정말 많거든요. 뭐 이렇게 시즌마다 항상 바뀌니까 가볍게 쓱 들어가서 뭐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신어보시고, 한국에는 없는 라인이나 그런 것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한 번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RINKAN이라고 일본 유명한 거대 편집샵이죠. RINKAN은 빈티지 샵들도 자기만의 다 taste가 있거든요. RINKAN 같은 경우는 조금은 스트리트이나 크롬하츠 그런 고가의 제품들을 다루는 샵이거든요. 상태도 굉장히 좋은 걸 취급하고, 그 대신 RINKAN은 가격대는 좀 많이 비싼 편입니다. 유니크한 제품들이 많지만 그만큼 가격대는 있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2층 올라가면은 슈프림 제품들이 진짜 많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오사카 최다 물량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티셔츠 같은 경우도 엄청 빽빽하게 들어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너무 제품들이 빽빽하게 들어있어서 조금은 이게 구경하기가 쾌적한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찾는 거 잘 하시는 분들은 진짜 괜찮은 제품들 땜하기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1층에는 신발들도 되게 많거든요. 뭐 릭오웬스나 발렌시아가 진짜 구하기 힘든 그런 프리미엄 스킨 스니커즈도 되게 많았고, 거기에서 구찌랑 휴먼메이드 신발도 저는 처음 봤거든요. 그리고 크롬하츠가 진짜 많아요. 크롬하츠 의류도 진짜 많고, 그리고 모자 매장에는 사실 많이 없거든요. 크롬하츠 매장 가면은 진짜 널널하게 제품이 그냥 하나하나 엄청 조금만 있는데, 여기 RINKAN에는 크롬하츠 의류들이 진짜 많았습니다. 그리고 반지 제품들도 많았고, 이 물량으로 봤을 때는 제가 오사카에서는 최다 물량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제품들이 너무나도 많았고, 제가 이거 항상 끼고 있는 크롬하츠 실리콘 반지가 블루 색상이 있거든요. 이게 정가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정가면 무조건 사야겠다 싶어서 상태도 봤는데 상태도 너무 좋더라고요. 뭐 찢어진 데도 하나도 없고. 그래서 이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한 가지 알려드릴 여기 직원들이 좀 싸가지가 없어요. すいません 하면서 이거 사고 싶다고 보여달라고 사겠다 했는데 좀만 기다려 달래요. 뭐 자기 하면서 웃고 떠들면서 하더니 2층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러고 20분을 기다렸어요. 결국 안 오길래 그냥 짜증나서 나와버렸습니다. 그 서비스가 좋지는 않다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Schott West라는 가죽 제품들을 다루는 미국 브랜드가 있는데, 최근에 유튜버 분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소개를 하면서 살짝 입소문을 타고 있는 그런 브랜드인데, 엄청 역사가 깊은 찐 가죽 브랜드인데, 저도 가죽 재킷을 하나쯤은 가지고 싶어서 여러 브랜드들을 엄청 많이 보고 있다가 쇼트들이 꽤 예쁘더라고요. 만듦새도 너무 좋고 가죽 소재들도 너무 좋은데 가격대가 아마 200만원 정도 하거든요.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금액대가 아니라서 아이 쇼핑만 하는 중인데 언젠가는 사지 않을까 하고, 가죽 재킷 하나쯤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들어가셔서 뭐 착용이나 찐 가죽 브랜드를 이렇게 만드는구나 그런 걸 좀 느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제 가죽 재킷들은 이제 가격대가 너무 좀 비싼 편이니까 키링 제품이나 아니면 벨트 액세서리들은 가격대가 뭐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거든요. 요즘에 또 가죽 키링 엄청 유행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면세 받으시면 2,000엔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구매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살짝 방금 이제 왔던 길을 돌아가서 이제 세컨 스트릿이라고, 여기도 이제 일본의 유명한 빈티지 샵이죠. RINKAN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빈티지 샵마다 살짝 taste가 있거든요. 근데 세컨 스트릿은 따로 taste가 없어요. taste가 없이 그냥 모든 장르들을 다 섭렵하고 있는 엄청 큰 빈티지 샵인데 가격대가 엄청 싸거든요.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도 그냥 상태 안 좋은 하지만 싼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들어가서 화면 살짝 살짝 보고 찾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찾으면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샵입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 조금만 더 이제 메인 거리로 걸어가시면은 Supreme Osaka가 있습니다. 오사카에는 하나밖에 없죠. 뭐 다들 모르시는 분들이 없지 않을까 하는 정도로 최근에 이제 한국에도 매장이 생겼고, 슈프림 매장이 코로나 전과 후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바뀌었다고 생각하는데, 전에는 직원들이 진짜 싸가지가 없었었거든요. 말을 걸어도 대답도 잘 안 하고 항상 사고 싶지만 들어가기 껄끄러운 그런 샵이었는데, 코로나 끝나고 직원들이 좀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막 먼저 시착해보라고 사이즈 뭐 줄까 물어보기도 하고, 예전보다 막 잘 웃어주고, 제가 <laughs> 그때 계산을 하면서 지갑을 그냥 카운터에 두고 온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매장을 나왔는데 갑자기 직원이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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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와가지고 지갑 잊어버렸다고 설명을 웃으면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그때 감동했어요. 아, 슈프림 매장 직원이 이렇게 친절하다고 느꼈었고, 최근에 코로나 끝나고 왜인지 모르겠는데 물량이 많이 풀린 건지 인기가 없어진 건지 꽤나 많아요. 예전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모자도 꽤 항상 남아있고 티셔츠들도 남아있고, 또 들어가셔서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있으면 구매하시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BIOTOP OSAKA 다들 아시지 않을까 싶은데, 약간 오렌지 스트릿의 간판 같은, 개인적으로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데, 1층에 크게 카페도 있고 그리고 2층에는 보통 라이프스타일 제품들이 많거든요. 이게 메인으로 식기 그런 것도 너무 예뻐서 봤는데 가격대가 조금 비싸더라고요. 2만엔, 3만엔. 그리고 안쪽 들어가면 포토도 최근에 이제 취급하기 시작했거든요. 포토 제품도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예전에는 조금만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안쪽에 거의 다 포토 제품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혹시 포토 이게 오리지널 매장에 없었다면은 이것도 가볍게 들려가지고 있으면 구매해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데님 라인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예쁘더라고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비즈빔이나 뭐 오라리, 코모리, 꼼데가르송 조금은 일본스러운 제품들이 꽤 많죠. 가격대는 조금 다 있는 편입니다. 이제 브랜드 자체들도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들을 취급을 하고, 그리고 비즈빔이 아마 오사카에 제가 알기로는 취급하는 샵들이 거의 잘 없거든요. 취급하는 샵 중에 하나가 이제 비오탑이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추천드릴 게 요거 헤인즈랑 비오탑이랑 항상 콜라보로 하거든요. 반팔인데 여기 살짝 목이 올라가 목넥 티셔츠가 있는데 제가 그거를 재작년이었나 사서 진짜 잘 입고 있거든요. 제가 약간 목넥으로 된 반팔을 좋아하는 편인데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근데 여기 헤인즈 비오탑은 소재도 조금 되게 얇은 편이고 좀 뭔가 하늘하는 조금 비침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너로 입기도 너무 좋은 티셔츠라서 요번에도 또 M 사이즈로 제가 착용을 해봤는데 역시나 예쁘더라고요. 목넥 티셔츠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아이타라는 빅 백팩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매봤는데 오, 예쁘더라고요. 제가 가방 큰 걸 좋아하는데 가방이 진짜 커가지고 거의 한 50리터 정도 될 만한 크기였고, 근데 이게 안쪽이 이너 포켓이 좀 나눠 있진 않아 가지고 사용하기는 살짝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좀 망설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면세 받고 아마 3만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 비오탑 샵의 이 건물의 옥상이 비오탑이 운영하는 쿠비에르타라는 이탈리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거기가 전부 다 테라스로 돼 있어서 날씨 좋을 때 가면은 진짜 좋거든요. 이거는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이제 쇼핑하면서 살짝 이게 배고파지거나 쉬고 싶을 때 있잖아요. 테라스에서 이렇게 즐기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근처에 이제 THE GROUND depot 또 매장인데 저도 이거 최근에 알게 됐거든요. 좀 이제 오렌지 스트리트 갈 때마다 무조건 들리는 샵이 됐는데 1층에는 뭐 로아나 카브엠트, 살짝 고프코어 느낌, 요즘 한국에서 엄청 대세잖아요. 고프코어 느낌들이 아이템들이 정말 많았고, 로아를 여기 샵에서 처음으로 신어봤거든요. 발도 너무 편하고, 그리고 신기한 게 이제 로아 신발들이 모양새가 다 다른 게 뭔가 좋고, 어떻게 이렇게 괜찮은 디자인들의 제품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만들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덴티티가 너무 정확한 브랜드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발 편하고 만듦새도 되게 유니크하고, 근데 가격대는 조금 비싼 편이다. 그리고 사이즈가 별로 없었어요. 제가 원하는 디자인 하나 골랐었는데 사이즈가 엄청 큰 거밖에 없어가지고 구매는 하지 않았던.
샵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2층에 가시면은 2층에는 완전 아웃도어 기반이랑 요 샵이 이제 select한 빈티지 샵들이 조그맣게 있거든요. 빈티지 샵은 상태도 너무 좋고 진짜 예쁜 게 너무 많았는데 가격대는 좀 비싼 편이라서 구매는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구경하기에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 아웃도어 브랜드들은 뭐 나미서팔도 꽤 많았고 샵이 약간 별주처럼 하는 멕시코 브랜드들, 그 핸드메이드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푸에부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푸에부코라고 이제 일본의 라이프스타일 살짝한 빈티지스러운 소재들을 많이 사용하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가 있는데 푸에부코가 입점해 있더라고요. 저는 오사카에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여기에서 푸에부코가 가격이 진짜 괜찮거든요. 약간 taste는 실버 쪽이 가깝거든요. 실버 색상이나 좀 완전 쨍한 원색 색감들 그런 거 많이 쓰는 브랜드여서 실버 taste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또 넣어봤습니다. 또 그리고 바로 앞에 유니온 오사카라고 오사카에서 유일한 매장입니다. 조금 힙스러운 판 미국 편집샵이죠. 보시면은 뭐 아식스나 꼼데가르송, 셔츠, 그리고 마르니, 나나미카, 어웨이크뉴 많은 브랜드들이 취급을 하고 있고 굉장히 조금 힙한 느낌이었어요. 스트리트 기반의 취향 그런 디자인도 많았고, 그리고 또 키드 슈퍼 스튜디오스라는 브랜드도 처음 봤거든요. 알아보니까 그렇게 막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는 아니더라고요. 처음 보는 브랜드들도 많이 입점이 돼 있어서 특히나 이제 스트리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경하기 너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이제 바로 근처에 SORA라고 여기는 완전 그냥 아웃도어 전문으로 취급하는 편집샵이거든요. 뭐 키니나 아크테릭스나 호카오나오네, 파타고니아 등등이 많아서 뭐 아웃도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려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 저널 스탠다드가 운영하는 그 빈티지 샵이 있거든요. 한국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은 뭐 대반이실 테고 일본 분들에게도 아직은 잘 알려지지 않은 저한테는 비밀스러운 장소긴 하거든요. 요게 일본 거대 편집샵인 이제 저널 스탠다드가 운영하는 샵이고 1, 2층에는 이제 가구랑 라이프스타일 제품들이 판매하고 그 인센스 같은 것도 있거든요. 인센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밀의 방 그런 것처럼 돼 있는데 3층으로 올라가면은 저널 스탠다드의 스태프들이 직접 입었던 제품들을 판매하는 빈티지 샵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 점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어떻게 보면 자사 직원들이 이렇게 싸게 여기 판매를 해서 그래서 가격을 진짜 싸게 팔더라고요. 가격이 진짜 쌌어요. 세컨드 스트릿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인데 상태가 엄청 좋아요. 상태가 좋아가지고 저도 이제 나이키 반팔이랑 호카오네오네 신발들을 진짜 득템했는데 호카오네오네 신발이 2,000엔, 진짜 싸죠.
来ますね。
뭐 상태가 조금 안 좋긴 했어요. 근데 나이키 반팔도 그래픽이 되게 조금 빈티지스러운 올드 나이키였는데 2,000엔으로 득템을 해서 이거는 무조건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너무 가격도 괜찮고, 근데 이게 매번 회전이 돼서 저도 약간 조금 고프코 쪽을 찾고 싶어서 이제 점장님한테 물어봤거든요. 근데 고프코 쪽은 들어올 때마다 항상 바로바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운 좋게 타이밍 좋게 가시는 분들은 좋은 아이템들을 득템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조금은 좀 알려주고 싶지 않은 그런 비밀스러운 장소였고, 또 근처에 이제 스튜디오스 샵이 있습니다. 니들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죠? 니들스랑 별주 제품들이 특히나 한국에서 엄청 인기인데 약간 예쁜 별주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색상도 조금 블랙 계열이나 조금 입기 쉬운, 코디하기 쉬운 그런 색상들을 많이 다루는 샵이라서 뭐 무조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참고로 하나 또 말씀드리면 스튜디오스라는 브랜드는 From Japan to World라는 슬로건으로 일본 브랜드만 취급하는 샵이기 때문에 일본 브랜드 쇼핑하기 진짜 좋은 샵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바로 옆에 베이프가 있죠. 베이프는 진짜 이거 날마다 저도 항상 가볍게 딱 들어가는데 진짜 날마다 라인업이 너무 달라서 거의 운인 것 같아요. 그냥 갔을 때 자기가 좋아하고 찾고 있던 제품이 있으면 좋은 거고, 없을 확률도 있는 거고, 베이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은 가볍게 들어가서 쓱 둘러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한국 분들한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 또 저로서는 별로 알려드리고 싶지 않은 샵인데, 5스타 메가스토어라는 이제 오사카를 기반으로 이제 운영하는 아메리카 스트릿 편집샵이거든요. 2층에는 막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야 될 정도의 빽빽하게 제품들이 이제 진열이 되어 있는데, 주로 뭐 나이키나 아디다스, 카라트, 디키즈 이런 약간 아메리카스러운 제품들을 많이 판매하고 세일도 되게 자주 하거든요. 제가 갔을 때도 뭐 신발이 30% 세일하더라고요. 또 싸게 득템하기 좋은 샵이고, 요번에 또 제가 하나 뭐 긴 것도 있고 쇼트 팬츠도 있고, 그리고 뭐 색상별로 사이즈별로 핏별로 엄청 이렇게 쫙 걸려 있더라고요. 최근에 저도 좀 약간 디키즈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디키즈 바지를 하나 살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매장이 잘 없거든요. 매장도 없거니와 판매하는 샵을 사실 저는 오사카에서 여기밖에 못 본 것 같아요. 반바지 차콜 그레이 색상으로 34 사이즈 루즈 핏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것도 이제 인스타에 올렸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아마 한국에도 디키즈가 최근에 들어왔던 걸로 아는데 어떤가요? 거기 샵에는 바지랑 그런 거 많이 있나요? 가신 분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사카에서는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또 가서 다 입어보시고 색상도 보시고 면세까지 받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원래 한 편에 다 이렇게 넣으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뭐 할 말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이제 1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또 2편에 또 많은 브랜드들 아직 한 열 몇 개 더 남았거든요. 또 나눠서 만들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